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2차 메뉴도 다, 2차 메뉴 여기 구성은 다 했고 이제 하나밖에 안 만들어 놨죠. 근데 그래서 일단 여기서 몇 가지 작업을 더 해서 일단 첫 번째로 2차 메뉴들이 신발, 의류, 아동 세 가지 모두 다 갖고 있어야 하는 2차 메뉴라 2차 메뉴들을 늘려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색깔도 지금 이렇게 조금 애매하게 들어있는 이 색깔들 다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색깔 먼저 CSS에서 색깔 먼저 빼줄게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border는 놔둬야 되는 애고 여기 쪽 2차 메뉴 depth에 background color 있죠. 얘네들 제거, 얘도 제거, 색깔 다 빼줄게요. 하얀색 빼고 화이트를 제외한 모든 것들의 색깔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또 어디 들어있는 것 같은데 라이트에도 있죠. 이것도 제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이거 배경이 들어가 있기는 해야 돼요. 배경이 들어가 있기는 해야 돼서 들어가야 하는 배경만 찾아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넣어 줄 거냐면 가장 모든 것을 감싸고 있는 애 얘 있죠. nav to depth wrap이라는 애, 얘한테 background color를 줄 겁니다. RGBA로 줄 거고, 왜 A로 주냐? 배경 색깔 투명하게 조금 들어가서 뒤에 있는 애들이 살짝살짝 비치게 만들어 주려고 RGBA로 넣어줬고요. 0, 0, 0, 하면 검정색이고 0.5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투명한 배경색을 넣어주려고 0.5로 넣어줬고요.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뒤에 컨텐츠들이 비치도록 맞춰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건 뭐가 있냐? 메뉴가 지금 저희 하나로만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 nav to depth라는 애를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세 개로 늘려줄 겁니다. 그래서 저 이거 접어주세요. 혹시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접어주시고요. 이만큼 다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나, 둘 해서 세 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따로 달라진 부분은 없어 보이지만 스크롤을 내렸을 때 밑에 이렇게 나타나 있으면 제대로 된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네들 지금 이렇게 밑에 있으면 안 돼요. 얘네들이 밑에 있으면 안 되고 얘랑 똑같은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전체 보기, 척테일러, 올스타 얘네들이 다 같은 위치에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얘네들 티가 잘 안 나니까 일단은 지금은 얘네들 조금 다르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두 번째 있는 애, 얘는 의류에 해당하는 애로 사용을 할 건데 이렇게 계속 줄여줄 거고요. 밑에 있는 애, 뭐 리콘박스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한번 바꿔보시고, 여기 또 내려가 보면 여기 척테 얘는 뭐 하나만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차이가 나게 전체 보기를 차라리 아동으로 바꿔놓을게요.
뭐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나게 3개짜리 뭐 아동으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해서 티만 나게 바꿔 놓을 거고, 나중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텍스트 직접 들어가서 아, 얘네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확인하신 다음에 바꾸시면 될 거예요. 이거는 저희 일단 여기까지만 해서 적용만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바꿔 놓으셨으면 이렇게 다 바꿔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 이렇게 top이 쌓아져 있지 않고 다 동일한 위치로 오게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얘네들 nav to depth, 아마 얘네가 relative가 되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nav to depth 얘네들이 어떻게 하면 겹쳐질까요? 다 똑같은 위치로 바꿔줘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겹쳐질까요? 일단은 겹쳐지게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가 사용할 방법은 position absolute를 넣어서 다 동일하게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nav to depth 얘한테 아무런 효과도 들어가 있지 않는 상황이었네요. nav to depth한테 잠시만요. 제가 잘못 눌린 것 같아요. 네, 저 이거 left를 늘렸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잘못 눌렸네요. 죄송합니다. 이건 제가 잠깐 미스가 있었고 이거 지워주시고요. 여기 지워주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3개 늘린 거 지워주시고 이거 left 안에 있는 nav content 얘네를 늘렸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잘못 늘렸어요. nav content 얘네들 복사해서 얘네들을 늘려주세요. 제가 아까 착각했네요. 잠시. 얘네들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잘못 늘렸어요. 그리고 얘네들 아까 한 것처럼 뭐 이렇게 줄여줄게요. 3개짜리 하나, 2개짜리 뭐 아동 하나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늘려주시면 이제 아까랑 똑같이 나와요. 지금 제가 아까 늘린 거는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을 다 한 번에 늘려서 제가 잘못 늘려놓은 상태고, 지금 이 상태가 맞습니다. 이렇게 늘려주시는 게 맞고요. 이제 이 컨텐츠들 늘려놨으니까 이 nav to content 얘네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겹쳐 놓을 거예요. 어떻게 겹친다? position absolute를 줘서 늘린다. nav to content 찾으러 가서 늘려주겠습니다. nav to content의 포지션 값, 포지션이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position absolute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 겹쳐질 겁니다. 아동이 제일 위에 나타나고 있으면 제대로 된 거예요. 이렇게 아동이 올라와 있으면 제대로 된 거죠. 제가 제대로 된 거고, 얘네들 그러면 얘네들이 겹쳐 있다는 거 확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확인을 할 거고요. 있자. 늘어나라.
nav two depth 컨텐츠들이 다 이렇게 마우스로 올렸을 때 파란색으로 블럭이 되어 있는 애들이 다 동일하게 되어 있죠. 얘네들 지금 겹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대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이제 얘네들을 하나하나, 일단 처음에 저는 신발이 나타나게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신발이 나타나게 만들기 전에 얘네들이 어떻게 하면 위치가 변경이 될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네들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던 애가 이쪽 위치로 오게 만들어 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네들 위치 어떻게 바꿀까요? 그냥 얘 left 값 조절하면 되죠. left 값이 지금은 0이 맞습니다. 0이 맞고요. top 값도 0으로 해놓으면 돼요. top 값도 0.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여기에 이렇게 0,0으로 여기 지금 left, 우리가 만들어놨던 left를 기준으로 위에 딱 붙어 있는 상황인데 얘네들이 그럼 옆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이너스 100픽셀 하면 돼. 100% 하면 되겠죠. 이렇게 가. 야, 너 이쪽으로 가. 라고 해주시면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아예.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을 할 겁니다. 저희 지금 이제 얘가 원래 위치는 left 값이 0일 때고요. 나오기 전에 위치는 어디여야 된다? 마이너스 100%여야 한다. 그래서 이제 저희 CSS 작업을 통해서 일단 평소에는 0, 100, 마이너스 100픽셀, 100%로 아예 보이지 않고 있어 라고 해놓으신 다음에 아예 안 보이고 있는 애한테 active를 붙여주면, active라는 클래스가 붙으면 그때서야 자리가 원래대로 돌아와라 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불러오신 다음에요. 컨텐츠 중에 active가 붙은 컨텐츠는 위치가 어떻게 된다? left 값이 0이 된다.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들어가서요. 개발자 도구로 다 가서 left 안에 있는 컨텐츠겠죠. 얘한테 야, 너 active 좀 붙여보자 라고 했을 때 나오시면 됩니다. active를 여기다 붙여보세요. 이제 없어지면 없어지고 해당하는 애들한테 이제 active를 한번 붙여보시는 거예요. CSS가 잘 됐나 확인을 해보시고 두 번째 것도 잘 나오네요. 그럼 세 번째 것도 active 붙여보시면 아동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잘 나오고는 있는데 조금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면서 나와야겠다 라고 하면 이제 여기다 transition까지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변하기 전 친구한테 transition 1s 뭐 1초 동안 변해라 라는 뜻이죠. 1s 넣어놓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확인 left한테 가서 left 안에 있는 컨텐츠들 얘들한테 active 넣어보시면 되죠. 1초 동안 잘 나타나고 있네요. active 나오는 거 확인했고 들어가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다른 애들도 한 번씩 더 확인해 보세요. 들어가고 잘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되는지 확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뭐 나오는 거는 들어가고 나오는 거는 됐고, 그럼 그 다음에 또 지금 이 배경색도 같이 없어져야겠죠. 그래서 배경색도 없애는 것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배경색을 없앨 게 아니라 이 메뉴를 자체를 그냥 아예 안 보이게 바꿔줄 겁니다. 일단은 얘네들이 지금 다 이렇게 나와 있다 보니까 없어지게 얘한테 전체를 감싸고 있는 얘 있죠. 얘한테 오셔서 opacity를 0으로 바꿔줄 겁니다. 평소에는 opacity가 0으로 안 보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나타났을 때는 opacity가 1이 되면서 이렇게 돼야 되죠. 나타나게 만들어 줄 건데 여기다가 이제 또 만들어 주면 됩니다. 저희가 전 상황과 후 상황을 알았으니까 전 상황으로 바꿔주고 얘는 이제 active라는 애가 붙으면 후 상황이 되는 거죠. 얘가 진행이 됐으면 opacity가 1이 되어라 이렇게 말을 해 줄 건데 확인을 해 볼게요. 이제 들어가서 예, wrap한테 active를 붙여 보겠습니다. 어, 되네요. 애니메이션 들어가라고 여기다가 opacity 들어간 뭐라는 거야? Opacity 들어간 얘한테다 transition 야, 너 1초 동안 진행되렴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을 다시 한 번 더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wrap에 active를 붙여볼게요. 어, 잘 되네요. 떼보기도 하겠습니다. 잘 없어지죠? 이렇게 없어지는 거 확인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을 겁니다. 뒤에 얘네들 클릭을 못해요. 드래그도 안 되고. 이게 왜 그러냐면 드래그는 되네요. 이렇게 했을 때. 어쨌든 얘네들이 했을 때 뒤에 있는 컨텐츠들이 얘 때문에 클릭이나 뭐 다른 데로 너무 링크를 타고 넘어가고 싶은데 클릭이 아마 안 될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 opacity 줬을 때 무조건 opacity가 0만 주는 게 아니라 visibility라는 애도 hidden으로 주셔야 합니다. 얘는 뭐냐면 야, 뒤에 있는 애들 건들 수 있게 너 없어져, 아예 없어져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얘가 들어가면 이제 뒤에 있는 링크들도 클릭을 할 수 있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opacity 줄 때는 0만 주는 게 아니라 visibility hidden까지 넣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나타나라 이 상태에서 active 넣으면 또 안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얘한테 active를 넣어도 안 나타날 거예요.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얘한테 to depth가 여기 있죠. 얘한테 active를 넣어도 안 나타납니다. 왜? Visibility가 hidden이니까 보이지 말라라고 말해놨으니까 안 나타나는 거고요. Visibility를 visible로 바꿔라 라고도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active를 붙여보시면 이제는 잘 되고 있을 거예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보시면, 잘못했나봐요. active를 넣어보시면 잘 나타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SS를 통해서 모든 액션들을 확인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자바스크립트, jQuery를 가지고 이 과정들을 실행시켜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